영혼을 구원하여 제자삼아 번식하는 송전교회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우리 교회는 인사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인사만 잘해도 먹고 삽니다. 인사는 복음입니다. 인사는 전도입니다. 인사는 부흥입니다. 서로 보면 먼저 인사합시다. 인사 십계명을 잘 실천해 봅시다. 금주는 집중 열린 모임 팔 주차로 진행됩니다. 게스트와 관계를 맺고 셀에서 기도짝을 정하여 매일 집중 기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게스트와 함께 차를 마시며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마하나임 총진군 특별 새벽기도회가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송전교회 이 층 본당에서 진행됩니다. 설교 준비를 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합시다. 핸드북 뒷면에 육 일 동안 출석 스티커를 모두 채우신 후 제출하신 분들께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로 메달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입니다. 하나님 나라를 위해 총진군합시다. 예비 새가족 모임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주일에 등록한 분들과 새가족 섬김이 분들은 사 주 동안 예배 후 비전센터 일 층에 있는 브이아이피 룸으로 오셔서 송전교회 소개 영상을 봅니다. 새가족 섬김이들은 같이 식사를 하면서 섬김의 사역을 해주시고 보고서는 셀리더 모임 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해피코스 스텝 수양회가 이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지하 토크룸에서 찬양과 함께 시작합니다. 해피코스 십삼 기에 열릴 열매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합시다. 지역 학생 장학금 마련을 위한 척사대회가 삼월 삼일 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지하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교회 현관 거울에 보시면 헌물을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헌물로 더욱 풍성한 척사대회가 되길 소망합니다. 주일 말씀을 적용하며 셀에서 나누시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마하나임 특새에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. 송전교회 비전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